I know gold is not enough.
안녕 친구들, 포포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뭐냐? 킵 아웃. 국산 공포게임으로 요번에 새로 나온 베타로 꽤나 평가가 좋다고 하는 아주 훌륭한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. 국산 게임이다 보니까 근데 또 국산이 또 좋아. 음, 국산이 또 국산물이 장난 아니거든. 공포게임 얘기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어쨌든 이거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뭐야? 아, 이게 키, 키를, 아, 이렇게 키보드만 떼가지고 이 키들을 눌러서 할 수가 있다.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것 같은데, 이게 또 나름 공포게임이라고, 야, 분위기가 또 깔쌈하게 잘 만들었는데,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. 이게 뭐지? 와, 뭐, 뭐야? 잠깐만. 저, 저기요, 저, 잠깐만 지나갈게요. 실례합니다. 아! 어이, 미친놈 아니야. 저리가! 야, 어! 야, 이 개, 어! 어? 어, 씨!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 이렇게, 이렇게, 페이크, 페이크. 어씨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스페이스바. 아, 그 스페이스바 누르면 뭐 된다고. 아, 여기가 길이 아닐까? 아, 여기 뒤에 뭐가 있네. 아래키? 아! <laughs> 아, 죽었어. 뭐야? 아, 살짝 억울할지도? 아, 이렇게 이걸 들 수가 있네. 이거를 이제 까마귀한테 헌납을 하면은, 어, 뭐야? 이거지. 아, 이거지. 아, 너무 똑똑한 것 같아.
뭔 소리지? 뭔 소리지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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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뭔 소리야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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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뭐지? 점프. 어, 아, 잘못 내려온 것 같은데? 잠깐만요. 뭐야? 쥐구멍인데 막혀있네, 여기가. 이거 뚫어야 되는데, 이거를. 내가 봤을 땐 이거를 잡고, 그렇지. 뻔하지. 이런 거는 내 게임 경력 이십 년 동안 이렇게 간단한 게임은 없었다. 이걸 밟고 요런 느낌. 그렇지. 이거 뭐지? 스위치.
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이걸 타서, 어? 어? 잠깐만. <laughs> 아니, 난 이걸 타고 날아가는 건 줄 알았더니 아니네. <laughs> 아이, 뭐야. 생각보다 게임이 쉬운 것 같기도 하고 공포 게임이라고 했는데 그렇게 공포스럽진 않네요. 이거를 여기서 사용, 사용. 어, 뭐야? 야, 저거 다시 들고 가. 야, 씨. 장난감인 줄 알았더니 진짜 무기였네? 이 돌멩이를 못 줍네. 이것들은 뭐냐? 호호, 닌겐들 어리석고 짝이 없구나. 한낱 거기서 평생 살고 있도록. 하하, 어림도 없지. 아! 아, 아, 씨. <laughs> 아, 아, 뭐야. 미친놈, 씨발, 나올, 나올 때 소리 내고 나와. 아, 저기 눈깔이 있네. 잠깐만. 제가, 제가, 어, 쳐다보면은 가면 안 될 것 같아. 뭔가 느낌이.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금방 갈게. 이거 나오고, 없어지고, 없어지고, 없어지고. 그렇지, 지금. 빠르게 밀고, 빠르게 밀어서. 와. 와, 저 원숭이 새끼 저거, 씨. 내가 어디까지 밀고 가야 되는 거지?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? 아, 근데 여기로 갖고 오는 게 맞겠지? 아직 사다리 있네. 여기가 맞았네. 요렇게. 그렇지. 사다리 타고. 호이. 아, 요런 느낌. 오케이. 잠깐만, 여기, 여긴 또 뭐야? 뭐냐, 이 뼈다구는? 아유, 못 가네. 아, 이거 처음에 나왔던 거지? 해장국을 되게 좋아했나 보다. 뼈 해장국. 이거 그거 아닌가? 요렇게. 아따, 역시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 정도는 껌이지. 어, 잠깐만, 잠깐만. 뭔 소리 났어? 뭔 소리 났어? 조심, 조심. 조심. 어? 뭐야?
와! 야, 저, 야, 조심해. 야, 너 잘못 움직였다가는 벌레들 막 죽고 그래. 와, 진짜 못돼가지고. 하여튼 인간들이 문제야.
이 뭔 개소리야!
왜 이렇게 많은 벌레들을 죽이고 막 그래. 내가 조그마하다고 해서 막 밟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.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려. 아, 아, 엄마 진짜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어, 아하. 지금이다, 지금이다, 지금이다. 저 강아지를 피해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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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거거든. <gasps> 이거거든. 어림도 없지. 잠깐만, 여기 피할 데가 없어. 응? 뭐지? 존나 불안한데, 잠깐만. 어? 뭐지? 이거를 밀어. 밀어, 밀어. 미는 게 아닌가? 와, 이 공포게임이라고 해서 왔는데, 어. 아, 이게 뭐 때문에 안 가는 거구나. 일로 밀어야 되는구나. 아하, 이거지. 역시 난 너무 똑똑해. 어? 잠깐만, 어? 이, 이거 아닐지도? 아, 아, 아. 뭔지 알겠다, 뭔지 알겠어. 이거지, 이거지. 이거구나. 차! 여길로? 요래 요래 해가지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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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 요래. 아, 이거지. 역시 나 좀 게임에 소질 있는 걸지도?
뭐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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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지?
하하.
뭔 소리지?
어? 야, 이거 맞지? 오호. 뭐 어쩌라는 거지? 아! 어, 잠깐만. 어, 저 잠깐만. 어, 그렇지. 이거지. 잠깐만, 저기 뭐가 움직였어요? 잠깐 타임. 이거 딱 보니까 이거 아까 그 원숭이랑 똑같은 거네. 오, 큰일 날 뻔한 것 같은데 방금? 어림도 없지. 쿠쿠루 삥빵뽕. 점프! 어, 오, 오케이. 이거지. 다 노리고 완벽한 점프 계산. 잠깐만. 여기 못이 있다는 건 여기 이 옷이 있고 이 블록이 있고 이 앞에는 경사가 있는 거 보니까 모르겠어. 오케이, 그냥 갑시다. 점프? 뭐지? 일단 밀어봐. 이것도 밀어. 이거 아닌가? 일단 가볼까? 이건 뭐야?
뭐야 이 말. 하하. 일단 이것도 밀어. 다 밀어 그냥. 어? 이게 뭘까? 이게 뭘까요? 어. <laughs> 야, 벌써 막혔는데? 잠깐만. 내 게임 경력 이십 년 동안 이런 경우는 없었어. 이것은 마치 어제 내가 먹다 남은 뼈다구와 같은. 뭔 소리 하는 거야? 어? 아니, 나는 공포게임이라고 해서 왔는데 알고 봤더니 이 퍼즐 게임이었잖아. 하! 공포게임 아니었냐고! 이런 게 어딨냐고! 빨리 정답 알려달라고! 아, 나 머리 못 쓰는데. 어, 이거 뭐지 진짜? 여긴 아닌 것 같아. 이 줄이 뭐가 있는 건가? 어? 말 달리자. 어, 뭐야 이거 어쩌라는 거야? 호이. 말 달, 어, 뭐야, 줄 어디 갔어? 줄 어디 갔어? 줄 놓쳤는데? 오잉? 이리야! 이거지! 말! 말 주제에 까불고 있다니. 어, 뭐야? 어, 잠깐만. 뭐지? 요렇게? 어잉? 오잉? 아, 이제 이 구슬이 바깥으로 나가겠구나. 야, 밀어, 밀어, 밀어. 그렇지. 힘을 내. 힘을 조금만 더 내. 그렇지, 그렇지. 아, 가라. 몬스터볼. 어. 와, 나 천재일지도? 응? 응? 호잇! <laughs> 잠깐만. 아, 나한테 왜 그러는 거냐고. 야, 미안해. 잘못했다고. 롤롤롤. 어. 와다다다다. 으이? 아, 이거지, 이거지. 여기서 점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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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 끌고 와야 돼. 아, <laughs> 이거지. 나도 알고 있었어. 위로 올라가서 뭐지? 응? 어, 나 순간 쫄았는데 저 폭탄 표시는 뭐야 그러면? 폭탄이 아니고 저, 저 친구 뭐지? 어쨌든 일단 여기를 패스. 점프! 저 뭐야? 아니 뭔 로보트가 저따구로 생겼냐? 극혐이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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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! 뭔데? 뭔데? 뭐, 어, 아. 뭐야? 뭐야? 아. 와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. 오케이. 와, 베타 테스트여서 거기서 끝나는구나. 아. 와, 오케이. 오늘은 여기까지. 와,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우, 씨, 깜짝 놀랐네.